안녕하세요, 풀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이벤트를 들고 왔는데요. 이번에는 유튜브랑 카스에 두 군데에 같은 이벤트를 올릴 거예요. 가산점은 카스랑 유튜브 조금씩 다릅니다. 두 군데 다 참여해주셔도 됩니다. 이름표를 가산점을 많이 모으시면은 가산점 5점당 이름표 한 개씩 추가해서 이름표를 다 작성한 다음에 랜덤 룰렛을 돌릴 거예요. 이름표가 많이 들어가 있는 분이 더 확률이 높겠죠. 그럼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총 물품은 16,000원어치예요. 먼저 제출처 화이트데이 솜댕랑 인스 한 세트, 제출처 곰치의 일상 인스 한 세트, 제출처 이거 곰돌이 초코 마카롱 떡메 한 권과 곰돌이 초코 마카롱 도무송 한 세트, 제출처 라푼젤 두부 떡메 한 권, 깜님 출처 투명 인스 한 세트, 제출처 투명 인스 한 세트, 나윤님 출처 투명 인스 한 세트, 어썸님 출처 두부라벨지 한 세트, 유나 출처 딸기우유 포카 한 세트, 제출처 브라운밴드 A형 도무송 한 세트, 이거 곰치 초코 너부리 C형 도무송 한 세트에서 총 2세트, 이거 호주님 출처 C형 도무송 한 세트, 유나 출처 선물팡 인스 한 세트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러면은 이벤트 참여 방법과 가산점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총 두께는 이 정도예요. 먼저 기본 양식을 알려드릴게요. 기본 양식은 써주시면은 무조건 기본 이름표 한 개입니다. 참여 양식, 구독, 좋아요, 알림 했는지, 소통할 건지, 구취 안 할 건지가 기본 양식이고요. 가산점은 5점당 이름표 한 개예요. 카스 소받, 소식받기예요. 카카오스토리 소식받기 제가 링크 남겨두겠습니다. 플러스 1점, 카스 소통, 유튜브 소통 플러스 2점, 택배비 부담, 택배비는 3,500원이고요. 이거는 10점 드리겠습니다. 부구 계정당 1개, 그러니까 4개 부구해주셨으면 4점 드립니다. 답글로 부계 1, 부계 2 이런식으로 남겨주세요. 홍보로 온 사람이 구독 시 플러스 2점, 누구 홍보로 와서 구독했어요 이렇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쿠폰 개수당 0.5점, 쓴 쿠폰 개수도 괜찮아요. 만약에 쓴 쿠폰이 10개고 안 쓴 쿠폰이 4개다 하면 총 14개잖아요. 14개니까 각 5점씩, 아니 0.5점씩 해서 7점 드려요. 그리고 실시간에서 소통할 시 플러스 3점, 성의글 플러스 2, 당첨 시 후기 남길 건지 적어주시면 플러스 2입니다. 후기 남겨주시는 분만 플러스 2예요. 그러면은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안녕.